부관 온라인. 좋은 아침입니다, 함장님. 지구로부터의 오랜 항해가 끝났고 이제 저희는 자치령 영역의 경계 부근에 안정적으로 주둔하고 있습니다. 기나긴 동면의 후유증은 이제 사라졌으리라 믿습니다. 그렇지 않다면 간호장교가 저온 보강제를 추가로 주입해드릴 수 있을 겁니다. 듀갈 제독님께서 전함대에 성명을 전송하셨습니다. 지금 연결해드리겠습니다.
주목, 지구 집정연합의 수호자 제군들. 나는 듀갈 제독이다. 제군들 모두 지구를 떠나기 전에 설명을 들었으니 우리는 인류의 이름으로 이 구역을 정복하러 왔다는 것을 잘 알고 있을 것이다. 혹시 자신에게 주어진 임무를 수행하는 것에 딴 생각이 드는 사람은 여기서 우리가 임무에 실패하면 어느 누구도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라. 이 버려진 황무지에서 우리는 모두 생사를 함께한다. 연합에 충성하라. 인류에 충성하라. 승리 외에는 그 무엇도 중요치 않다. 이상. 듀갈 통신 종료.
송신 완료. 신호 수신 중.
좋은 아침이군, 함장. 나는 듀갈 제독님의 작전 참모인 스투코프 부제독이네. 이미 제독님의 성명을 확인한 것 같군. 자네가 알고 있던 내용 외에 그다지 특별한 내용은 없었을 걸세. 제독님과 더 지내다 보면 생각보다 매력적인 분이란 걸 알게 될 거라네. 어찌됐건 함장, 자네에게 지시할 게 있네. 이제 곧 자치령을 침공하려면 그들의 주요 정보망과 무기 진단 시스템에 침투해야 하네. 그러려면 자네가 외곽 행성 브락시스를 공격해서 행성의 수도인 보랄리스를 장악해야 하지. 두 시간 안에 병력을 배치하게. 제독님께서는 완벽한 결과를 기대하고 계시네. 이상, 스투코프 통신 종료.
이런 젠장, 이 착륙지에는 가스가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간헐천을 찾아봐야겠어.